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자, 스쿼드 분석 시간. 이번엔 지난 시즌 오 위를 차지했던 강원 에프씨 차례입니다.
음.
사실 지난 시즌 정경호 감독이 새롭게 부임을 해서 힘든 시즌이 될 수 있을 수도 있다라는 평가가 좀 있었지만, 왜냐하면 양민혁 선수, 뭐 황문기 선수, 뭐 이런 핵심 자원들이 대거 떠났잖아요.
음. 그렇죠. 거기다가 정경호 감독도 일 년 차다 보니까 네, 네, 우려가 좀 있었죠.
초보 감독이었죠. 하지만 당당히 파이널 A행에 성공을 하면서 어, 성공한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음.
사실 이 감독들이 첫 번째 시즌보다는 두 번째 시즌이 좀 더 어려워하잖아요.
음, 음.
물론 무리뉴의 이 년 차도 있기는 하지만 정경호 감독이 과연 올 시즌 어떤 전략을 갖고 새롭게 시즌을 치르게 될지 한번 저희가 차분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네, 올겨울 인앤아웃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들어온 선수 보면 김정훈, 고영준, 아부달라가 들어왔고요. 어, 이상헌, 최한솔, 이광연, 윤일록, 김대우, 김신진, 김민준, 가브리엘, 브루노 선수가 떠났습니다.
일단은 들어온 선수, 신인 선수들도 있기는 하지만 저희가 굵직한 선수를 적었기 때문에 김정훈, 고영준, 아부달라.
네. 음.
김정훈 선수야 뭐 이 번 골키퍼로 유력한 선수고요. 고영준 선수가 역시 아무래도 가장 키 플레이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야, 키죠. 음.
강원 시즌 내내 올 시즌 종료 후에 정경호 감독이 가장 원했던 유형이 십 번이었거든요.
음.
사실 그 자리에 외국인 선수도 많이 봤지만 오히려 국내 선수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방침 아래 사실 가장 좋은 카드였죠. 대전도 원했던 선수였고 강원이 굉장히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면서 고영준을 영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쵸. 또 새벽 오피셜로 네.
새벽 세 시였던가요?
<laughs> 역대 최초 아마 같이 뭐 워크샵인가 갔다가 거기서 현장에서 어, 핸드폰으로 찍어서 올린 것도 참 참신한 그런 오피셜이었습니다.
아, 네. 나간 선수들은 제법 좀 이름값이 있습니다.
네.
이상헌 선수 뭐 그간 핵심 공격수였고요. 뭐 이광연 선수 일, 이 번을 오갔던 골키퍼, 그다음에 윤일록, 김대우 뭐 이런 선수, 김한솔 선수까지 그리고 솔솔하게 자기 역할을 해줬던 선수, 여기에 가브리엘과 브루노 두 외국인 선수까지 빠져나가면서 전체적으로는 나간 선수보다 들어온 선수보다 나간 선수가 더 많은 강원입니다.
음. 네. 그러면 골키퍼부터 어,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들어온 선수는 김정훈 선수고요. 나간 선수는 이광연 선수입니다. 그래서 박청효, 이, 김정훈, 김유성, 홍진혁 선수로 구성이 됩니다.
박청효 선수가 일, 박청효 선수 일 번 자리가 아주 공고해졌다.
그러니까요.
이광연 선수가 거의 일 번급 선수였기 때문에 두 선수가 아주 치열하게 주전 경쟁을 펼쳤는데 이광연 선수를 보내고 박청효 선수 체제로 확실히 하겠다라는 걸 보여준 어, 이번 겨울이었습니다.
음. 음.
김정훈 선수는 수원 유스 출신, 굉장히 뭐 연령별 대표도 많이 했었고요.
음.
뭐 여러 가지로 가진 게 있는 선수라는 평가를 받았는데 이광연 선수의 자리를 바로 메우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정경호 감독은 사실 경험이 많은 이 번 골키퍼 영입도 좀 원하고 있었었는데요.
음.
지금 상황으로서는 김정훈 선수가 이 번을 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뭐 김병지 대표가 그랬다 그래요. 뭐 내가 골키퍼 출신이라 이런 젊은 선수들을 한두 번 기회만 받으면 쭉쭉 잘할 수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김종훈 선수 그런 재능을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기대를 해보자 이런 표현을 했다는데 어쨌든 박청효 선수 체제가 공고해졌고 그 아래 이제 김정훈, 김유성, 홍진혁 선수로 시즌을 치르게 됐습니다.
음. 네, 박청효 선수가 경험 많은 이 번이었잖아요.
그렇죠.
네, <laughs> 처음에 입대, 입단할 때 그렇게 왔다가 이제 일 번이 되고 이제 젊은 이 번을 구축하게 됐습니다. 다음은 중앙수비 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들어온 선수는 없고, 어, 최한솔, 브루노 선수가 나갔고요. 강투지, 신민하, 박호영, 이기혁, 조현태 선수로 이제 구성이 됩니다.
네, 최한솔, 브루노. 브루노 선수는 사실상 뭐 거의 일찌감치 전력 외였기 때문에 부상으로 뛴 경기가 없어서 사실상 뭐 변화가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최한솔 선수 정도가 빠져나갔는데 뭐 숫자는 부족하지 않습니다.
음.
강투지, 신민하. 지난 시즌에 박호영 선수가 거의 새로운 발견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예, 여기 장신에 뭐 쓰리백뿐만 아니라 중앙도 가능하고 또 스피드도 뭐 남달라요.
특히 코리아컵 때 굉장히 잘했죠. 네.
그래서 거의 뚝배기 유형의 외국인 선수들을 상대로도 밀리지 않는 모습 보이면서 박호영 선수가 확실한 삼 번.
음. 음.
여기에 또 이기혁 선수 뭐 센터백으로 지지난 시즌에 변신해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면서 물론 다양한 포지션을 뛸 수 있는 선수긴 한데 일단은 센터백 자리에 제가 놨습니다. 여기 조현태 선수 역시 네, 오 번으로는 충분한 선수이기 때문에 어, 중앙 수비는 뭐 강원 입장에서는 신민하 선수가 지난 시즌보다 더 성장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강점인 포지션이 아닌가.
가능성 있는 선수죠. 네. 음.
강투지 선수 뭐 늘 국밥 같은 활약을 펼쳐주는 선수고요.
아, 음.
전체적으로 숫자 이런 면에서도 나쁘지 않은 중앙 수비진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정효 감독이 이것저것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피엘 같은 것도 열심히 들여다볼 텐데 저는 아스날의 세트피스 요새 가장 핫한 키워드 아닙니까?
아, 그렇죠. 네.
근데 가-, 이거를 K리그에서 가장 잘 실현할 수 있는 팀은 강원일 것 같아요. 네, 신민하 선수도 수비도 수비지만 세트피스에서
음. 와, 높이가 서전트 점프는 거의 호날두 수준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 국제대회 같은 데서 꼬박꼬박 득점도 올릴 정도로
이번에 맞아 유이십삼 대회에서도 두 골이나 넣었죠.
두 골 넣었죠. 어, 거기다 강투지 선수 말할 것도 없고 여기 박호영 선수가 있다 보니까 한 명은 골키퍼 진로를 막고 또 예, 박호영이 뛰어들어가고 이런 세트피스 전략을 쓴다면 이기혁 선수도 왼발이 좋으니까 아주 잘 먹힐 수 있는 팀인 것 같다.
네. 아. 음.
이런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제가 말 안 해줬는데 정확히 보셨네요.
아, 준비하고 있군요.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 왠지 이거 딱 박호영 예를 들으니까 어, 가브리엘 마갈량이스 딱 떠올라서 한번 말씀드렸고요. 다음은 풀백 보겠습니다. 어, 들어온 선수 아직까지는 없고요. 나간 선수는 윤일록, 그래서 송준석, 홍철, 강준혁, 이효빈, 여기에 이유현, 이기혁, 김도현, 최병찬, 여기에 또 전역하는 황문기 선수까지 일단 이렇게 구성이 될 전망입니다.
이호빈 선수는 제가 인에 넣진 않았습니다만 신인 선수 중에는 그나마 조금 주목할 만한 선수라고 해서 제가 일단 현재 자원에 투입을 했습니다.
네. 어, 이효빈. 네.
고민이 있는 자리죠. 예, 송준석, 홍철, 홍철을 재계약하면서 일단 왼쪽은 그래도 숫자적으로 뒀는데 오른쪽은 강준혁 선수 한 명입니다.
음.
이호빈 선수도 왼발잡이라고 하고요.
아.
지금 이유현 선수나 김도현 선수, 최병찬 선수까지가 이 자리가 가능한 선수긴 한데 황문기 선수가 돌아올 때까지 버텨주는 게 강원 입장에서는 상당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일단은 뭐 강준혁 선수가 지난 시즌 부상이 없는 상황에서는 뭐 대표팀의 관심을 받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였었는데 오른쪽이 아마 두고두고 문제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음.
정 감독 입장에서는. 정경호 감독은 일단은 풀백 자원은 무조건 좀 영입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뭐 구단에 요청을 했었는데 일단은 워낙 리그에 풀백이 구워 귀하기도 하고 또 지금 뭐 얼마나 자원도 사실 좀 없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 좀 고심이 상당히 좀 큰데 전체적으로 정경호 감독의 풀백 자리는 포지션 변화를 통해서 많이 해결을 했었단 말이에요.
음. 네.
황문기도 그런 케이스고 과연 이번 겨울에도 워낙 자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또 한 명의 카드를 준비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음.
그 선수가 누가 될지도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네. 그에 비하면 왼쪽은 괜찮네요.
그렇죠. 이기혁 선수가 여차까지 들어가, 여참 들어갈 수 있고요.
네, 이기혁 선수까지. 음, 음. 네.
전체적으로 좀 오른쪽 백업, 강준혁 선수가 어쨌든 지난 시즌 장기 부상을 당했던 이력이 있었기 때문에 백업 자리가 좀 고민이 되지만 그래도 숫자적으로는 부족하지 않다.
음. 네.
뭐 김도현 선수 스피드 있고요.
음.
이유현 선수 물론 중앙이 더 좋기는 하지만 원래 포지션 오른쪽 풀백이었고요.
네.
최병찬 선수도 뭐 쓰리백 시에는 오른쪽 윙백으로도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숫자적으로는 가능하지만 과연 정경호 감독의 마음에 드는 확실한 풀백이 있을까라는 고민이 시즌 내내 반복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아, 개인적으로 황문기 선수 복귀가 기대가 됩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좀 좋아하는, 예, 좀 높게 평가하는 선수여서 팀에 들어오면 확실히 플러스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요. 예.
다음은 중앙 미드필더입니다. 뭐 지금까지 들어온 선수는 없고요. 김대우, 김강국 선수가 나가면서 서민우, 이유현, 김동현, 김태환, 황은총, 여기에 이승원, 이기혁 선수까지 이제 포함할 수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뭐 서민우, 이유현 선수 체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김동현 선수도 그에 준한 선수긴 하지만 워낙 장기 부상이고 당장 언제쯤 복귀할 것인지는 아직 미지수기 때문에 김동현 선수가 돌아오더라도 지금 워낙 지난 시즌에 서민우, 이유현 라인이 좋았었기 때문에 일단 그 둘이 일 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음, 그쵸. 예.
김대우, 김강국 선수가 워낙 좋았던 백업 중에 하나여서 그 워낙 정경호 감독의 에너지 레벨이 높은 축구를 선호해서 중앙 미드필드에 대한 변화를 좀 많이 줬었거든요. 두 선수가 빠진 자리를 이제 뭐 김태환, 황은총이라든지 혹은 뭐 이승원, 이기혁 선수가 메워줘야 되는데 역시 이, 여기 역시 약간 백업 자리.
음, 음,
예, 김동현 선수가 지금 만약에 선수 구성을 보면은 사삼삼도 가능한 포지션, 포메이션이긴 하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봤었을 때 이 세 선수를 쓰고 나면 사실 벤치에 앉을 만한 자원도 많지가 않아요.
음.
전체적으로 좀 고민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서민우, 이현 선수가 부상 없이, 만약에 오른쪽에 공백이 생기면 이현 선수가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김동현 선수가 그 자리를 메워야 되는데, 아쉽게도 서민우, 김동현은 그렇게 둘이 호흡 자체가 좋았다는 인상을 많이 받지 못했거든요. 이런 부분도 정경호 감독이 어떻게 해소할지 좀 중요한 포인트로 보입니다.
자, 다음은 공격형 미드필더 보겠습니다. 고영준이 들어오고 김준윤이 나가면서 김대원, 고영준, 모재현, 이승원, 조진혁, 이지호, 최병찬, 김도현, 강윤구, 이은호 선수로 구성이 됩니다.
숫자가 되게 많이 늘어났죠.
네, 윙어까지 포함한 겁니다.
그죠? 한, 네, 윙어까지 다 포함한 거기 때문에 고영준 선수가 들어오면서 무게감, 무게감이 확실히 좀 올라왔습니다.
네. 음.
김대원, 고영준, 모재현으로 이루어지는 뭐 사 이 삼 일 같은 경우에는 세 선수가 이 선을 포진할 것 같고요.
음.
김대원 선수와 모재현 선수가 사 사 일을 하더라도 고영준 선수가 아마 섀도우로 가면서 좌우 날개에 포진하면서 이 세 명의 삼각편대는 이번 시즌 내내 강원의 핵심 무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 뭐 이승원 선수도 중앙 미드필더 유형이었지만 최근 들어서는 거의 공미에 가까운 모습 보이고 있어서 제가 일단 이 자리에 놨고요.
아우. 네.
지난 시즌 뭐 신데렐라에서 이지호 선수 있고 조진혁 선수도 부상 전까지는 상당히 좀 좋은 모습 보였었거든요. 어, 뭐 최병찬, 김도현, 강윤구 선수, 여기 이은호 선수도 신인 선수인데 뭐 주목할 만한 선수라고 합니다.
음.
전체적으로 숫자 면에서는 지난 시즌보다 훨씬 좀 나아진 모습. 사실 지난 시즌, 어, 강원이 가장 아쉬워했던 부분 중에 하나 뭐였냐면 게임 체인저 부재였습니다.
음.
하지만 지금 일단은 현재 자원만 놓고 보면은 지난 시즌보다는 교체할 자원들이 상당히 좀 많이 늘어났고요. 아직 뭐 시즌이 아직 뭐 이적 시장이 마감이 된 건 아니지만 뭐 윙어도 외국인 자원을 아직도 찾고 있기 때문에 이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는 더욱 좀 풍성해질 가능성이 높다.
음.
일단은 이 정경호 감독이 원하는 세 명의 확실한 삼각편대가 구축이 됐다는 측면에서는 강원은 지난 시즌보다는 한층 더 안정된 공-, 안정된 공격진을 갖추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지난 시즌에 고민이었던 게 전반에 잘하면 후반에 뚝 떨어지고, 네, 전반에 약간 좀 더디면 후반에 좀 올라오고, 요렇게 스쿼드가 풍성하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가 좀 있었는데, 고영준이 만약에 이승원과 교체된다?
네,
그러면은 요건 좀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겠다. 요런 거 스쿼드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게임 체인저가 아마 이번에 달라진 게임 체인저가 늘었다는 게 올 시즌 올겨울 달라진 강원의 가장 핵심 키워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다음은 마지막 스트라이커 보겠습니다. 아부달라 선수가 들어오고요. 이상헌, 가브리엘, 김신진 선수가 나가면서 김건희, 박상혁, 아부달라, 진준서 선수로 구성이 될 전망입니다.
뭐 김건희, 박상혁 선수는 지난 시즌에 입증이 됐죠.
야, 세다.
네, 김건희 선수가 사실 가브리엘 선수가 초반에 뛰었지만 역시 이 선수가 마무리에 대한 측면이 항상 좀 아쉬웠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김건희 선수 데려, 데려왔고 박상혁 선수 전역하면서 박상혁 선수는 거의 뭐 새로운 선수가 된 수준이거든요.
음. <laughs>
후반기에 원래 이렇게 그 가, 뭐죠? 김천을 전역하고 난 다음에 돌아와서 아, 그때만큼 아니네 했던 사람들이 선수들이 꽤 많아요. 특히 공격수 중에.
음, 음.
근데 박상혁 선수는 다릅니다. 어, 껍질 하나 깨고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거의 김건희, 박상혁 선수 일, 이 번 체제로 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부달라까지 들어오면서 최전방 자리는 숫자적으로는 부족해지지 않았습니다.
음.
물론 이상헌 선수의 공백이 좀 상당히 있기 때문에 이상헌 선수가 최전방도 설 수 있고 이선 뭐 섀도우 스트라이커 자리도 쓸 수 있는 다재다능한 유형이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공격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줬던 선수지만 고영준 선수가 어쨌든 그 자리에 들어왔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강원 같은 경우에는 사 사 이 형태를 많이 썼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김건희, 박상혁, 아부달라, 아부달라 유형이 제가 정확하게는 파악을 못했습니다만은 김건희, 박상혁이 같은 자리라고 놓고 봤었을 때 아부달라, 고영준 숫자적으로는 백업까지 잘 갖춰진 최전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아부달라 선수는 별명이 아주 많이 달린 것 같습니다. 뭐 패스달라부터 해서 <laughs> 네.
네. <laughs>
여기에 진준서 선수까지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예상 베스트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사 사 이로 예상을 했을 때 김건희, 고영준, 어, 그리고 김대원, 서민우, 이유현, 모재현 이 미드필더 쪽에 서고요. 송준석, 강투지, 신민하, 강준혁, 포백, 여기 박청효 선수가 선발로 나설 전망입니다.
앞서 언급했던 네 팀과 비교하면 확실히 백업 자원이 조금 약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그 뭐 퀄리티가 낮다는 것도 있겠지만 숫자적으로 조금 부족해요.
어,
그러니까 다른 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괄호에서 두 명씩 쓰고 뭐 그랬었는데 이 팀은 거의 정확하게 한 명 정도밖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부상자가 발생하지 않는 게 지금 강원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 베스트 십일만 놓고 보면은 지난 시즌보다 낮고 예, 훨씬 더 안정적이다라는 판단을 내리고 싶거든요.
음,
일단은 부상자 없이 또 정경호 감독이 또 제가 일단 사 사 이로 두긴 했지만 워낙 또 전술적으로 다양한 감독이기 때문에 뭐 쓰리백도 가능할 수도 있고 뭐 사 이 삼 일, 뭐 사 삼 삼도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형태는 시즌 개막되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쓰리백도 막 만지고. 음.
일단은 뭐 베스트 십일 현재로서는 이게 예, 가장 최선의 또 구단에도 컨펌을 받았습니다.
네. <laughs> 네, 나중에 저희가 순위 예측도 할 가능성이 있지만 지금 제가 딱 스쿼드만 봤을 때는 아, 상스는 갈 수 있겠는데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선발 라인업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강원 저희가 스쿼드 분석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에프씨 서울 차례죠.
음.
네, 서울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